기다렸는데 막국수하고 지금 여기 수육하고 시켰는데요. 그 황정숙 막국수 잠깐 오늘 촬영을 해볼게요. 우리 큰아들.
그냥 비빔에 육수를 많이 넣어서 먹겠다.
어? 알았어. 오케이. 자, 앞치마 하라고 주네요, 우리 딸이. 맛있게 보이네, 저게. 자, 우리 큰아들은 와서 아침도 안 먹었는데 맛있게 먹겠지. 자, 우리 마누라도 한번 이렇게
엄마가 다 못 먹잖아.
가족끼리 되게 단란하고 근데 좋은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밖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시죠, 지금 40년 전통의 황정숙 막국수라고 되어 있는데, 맛은 안 먹고 지금 찍고 있는데 좀
그런 거 같아.
여름에 이런 거 더 먹어야 돼.
먹는 우리 딸 아주 맛있게 먹고 있네요. 둘째 아들, 큰아들, 마누라.
먹는 건 영상을 짧게 해주세요.
<laughs> 우리 마누라는 얼굴 나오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제가 저를 위해서 한번, 아빠 부르는데 시간을 일정 부분 채워야지. 아빠 시간을 일정 부분 채워야지 먹지. 아빠는. 맛이 어때요?
아빠 저번에 얘기하지.
그래요? 맛은 어때? 진짜니? 맛있어? 슬아야 맛있냐? 다 맛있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 마누라는 맛이 어때요? 저기 막국수 좋아하는데. 마누라 막국수 좋아하는데 어때요? 먹을만해요? 아, 좋대요. 저도 이제 영상이 한 이만큼 담고 모처럼 휴가 왔어요. 왔는데 여러분도 좋은 시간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 친구가 올해 휴가를 못 간다고 영상이나 많이 담아보라고 해서 제가 담고 있어요. 지금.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 힘입니다. 감사합니다.